나아만 장군은 적군과 수없이 싸워 승리하여 마침내 군대 장관의 자리에까지 올랐지만 나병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마침내 그의 나병을 고쳐줄 선지자를 찾았지만 요단강 강물에 7번 목욕하라는 처방은 모욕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요단강보다 자기 나라의 강물이 훨씬 더 깨끗하다며 분노하여 돌아서는 그를 붙드는 부하가 있었습니다. 열왕기 5장 13절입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하니. 사람들은 구원을 이루기 위해 엄청난 일을 해야 하는 줄 압니다. 그러나 단순히 믿고 믿는 대로 순종하면 구원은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